구해정주 나와가지고 그걸 보여줬어.
응. 아, 진짜?
어떻게 하는지. 근데 우리가 경악을 금치 못했잖아.
왜?
바지 지퍼를 내리고 하고 있더라고.
어머.
1시간 반가량 오픈돼 있었더라고요. 제가 정말
풀업하고 있는데 우리가 소리를 지르니까 더 신나서
어. 응.
예.
하더라고.
아, 이게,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섭섭한 게 이제 우리 직속 선배님이시잖아요, 김숙 선배님.
사람들이 환호가 커진 줄 알았지? 응. 어, 직속이지, 직속.
예, 예. 근데 그거를 이제 가려줘야 되는데 직접 오픈을 더 시켜가지고, 좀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이후로 자꾸 울렁증 좀 있어요.
아. <laughs>
너 혹시 오만추라는 방송 봤어 안 봤어?
오만추, 오만추.
선배님 나오신 거 아니에요, 김 선배님?
맞아 맞아. 영자 언니 나오고.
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김숙 선배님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왜?
뭘?
아니, 정수 형이 저렇게 살아있는데. 아니, 근데 약간 열받는 게, 결국은 남자는 킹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아, 나 진짜 약간 이거 단신들끼리 좀 약간, 나 화가, 저 약간 그랬어.
아, 그랬니? 그런 일이 있었어?